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미있는 체스 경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Magnus Carlsen Invitational이 정말 재밌게 진행이 되고 있죠. 어, 팔 강 일 일차 결과를 잠깐 좀 소개를 드리면, 자, 일단 칼슨은 이 점 오 대 영 점 오로 레본 아로니안을 잡았고, 자, 히카루와 이안 네폼니아치는 어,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웨슬리 소가 어, 알리레자 피로우자를 또 이제 상대로 승리를 거뒀고, 자, 아니시기리와 엠비엘은 무승부를 거뒀고요. 자, 이제 일 일차는 이렇게 끝났고 이 일차 경기 결과를 종합해서 이제 다음 라운드 사 강 진출자를 가리거든요. 자, 오늘은 제가 웨슬리 소와 알리레자 피로우자 선수의 경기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웨슬리 소 선수는 그 이제 필리핀에서 나고 자란 선수인데, 이제 이후에 그 미국으로 이주하면서 현재는 미국 연맹에 소속되어 있는 선수고, 어, 이 선수가 되게 좀 영화 같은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인터뷰 번역해 놓은 게 있는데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알리레자 피로우자 선수는 어, 이란 출신의 그랜드 마스터고, 어, 십 대에서 가장 떠오르는 신예가 누구냐 하면은 뭐 모두가 그 이견이 없이 알리레자 피로우자를 택할 겁니다. 그만큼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어, 신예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건 좀 여담인데 웨슬리 소가 <laughs> 그 홍콩의 배우 견자단이랑 조금 닮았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썸네일 만들다가 이제 좀 합성을 해봤어요. 그 이제 영화 엽문의 그 모습과 웨슬리 소를 합성했는데 너무 감쪽 같아가지고 <laughs> 저 이제 한참을 웃었는데, 그래서 여기 위에, 저 여기 위쪽이죠? 아, 이쪽이죠? 이쪽에 <laughs> 일단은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경기는 이 포로 시작했고요. 카로칸 디펜스를 사용합니다. 씨 식스 이후에 디 파이브로 중앙을 반격하겠다는 의도고요. 자, 폰이 나왔고 디 파이브로 치고 나옵니다. 자, 백의 폰이 올라가면서, 자, 이건 카로칸에서 이제 어드밴스드 베리에이션, 뭐 다른 뜻이 아니라 폰이 전진한 베리에이션이다. 그냥 그 뜻이에요. 자, 비숍이 밖으로 나오겠죠. 왜냐면은 이제 이 식스를 두게 되면은 이제 폰 구조 속에 이제 비숍이 갇히니까 먼저 비숍부터 밖으로 꺼냈고요. 자, 나이트 전개. 자, 비숍 나왔으니까 이제 폰 구조 닫죠. 자, 이러면은 이제 폰 구조상에서 흑은 이제 씨 파이브 혹은 에프 식스로 이제 백의 중앙을 반격하면서 경기를 풀어갈 거예요. 자, 굉장히 견고한 수비 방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비숍이 이 쓰리로, 아, 이 투로 나가요. 보통은 이제 디 쓰리로 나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비숍이, 흑의 비숍이 밖으로 나와 있으니까 이 노출되어 있는 걸 이용해서 막 이제 폰이 올라가서 얘를 막 이제 공격한다거나 하고서는 비숍 교환까지 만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비숍이 이 투로 나왔다는 거는 조금 천천히 가겠다. 그러니까 일단은 경기를 그냥 좀 무난하게 이제 풀어가겠다. 자, 그런 의도가 좀, 어, 그 내포가 좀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나이트가 전개가 됐고요. 자, 백은 캐슬링을 빠르게 마쳤고, 자, 흑이 에이치 식스를 두면서 비숍이 일단 뒤쪽으로 빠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요. 나중에라도 이제 나이트가 와서 이 비숍을 잡는다거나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비숍 도망갈 칸을 만들었고요. 자, 나이트가 디 투로 나왔다가 그리고 나서 비 쓰리로 갑니다. 자, 이건 의도가 뭐냐면 이제 흑의 아까 브레이크가 씨 파이브 혹은 에프 식스 두 개라 그랬죠. 이거는 씨 파이브를 조금 하기 싫게 만드는 의도를 가지고 있죠.
지금 나이트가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폰과 함께 상대가 나오기 힘들게끔, 자, 그렇게 일단 좀 만들어준 거고, 게다가 이제 나중에 씨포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백이. 그러니까 비숍 교환을 하지 않은 이유가 일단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신의 비숍을 이 씨포 브레이크, 상대 흑의 이제 중앙을 공격하는데 활용을 하겠다는 어 이제 의도를 좀 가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피로우자가 어 씨파이브 브레이크 막아? 그럼 나 이쪽에서 확장할 거야 하면서 킹 사이드 쪽에 지금 전개를 시작했어요. 지금 에이치 식스를 발판 삼아서 지파이브로 밀고 갑니다. 자, 비숍까지 전개가 됐고요. 자, 흑이 여기서 에이파이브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피로우자가 중앙은 닫혔으니까 지금 측면 쪽에서 이제 확장을 시도하는데, 어, 백 입장에서 요건 막아야죠. 에이포까지 밀리게 되면 이제 나이트가 자리를 뺏길 거거든요. 자, 이 자리는 꼭 지키고 있어야지 상대 이제 씨파이브 요 브레이크를 저지해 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에이포로 밀면서 일단은 폰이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게 만들어주고, 게다가 여기는 나이트와 지금 비숍으로 같이 공격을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 폰을 고정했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약점을 고정시키고 상대가 룩과 퀸이 어디 다른 데 가지 못하게 이렇게 만들어줬다라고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퀸이 전개가 됐고요. 자, 씨쓰리를 하면서 백은 이제 중앙을 강하게 지킵니다. 어, 웨슬리 소 선수가 어, 뭔가 그 피로우자 선수가 전술적으로 좀 그 날카로운 부분들이 꽤 있거든요. 자, 그래서 조금 안정적으로 좀 무난하게 경기를 좀 끌고 가는 좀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피로우자 선수가 바로 공격을 시작하죠. 자, 에프식스로 이제 브레이크를 시작, 시작합니다. 자, 흑의 킹이 중앙에 가-, 있긴 하지만 지금은 중앙이 닫혀 있어가지고 사실 뭐 캐슬링이 막 급한 상황은 아니거든요. 게다가 여기서 흑이 캐슬링을 좀 이제 하게 되면은 이제 공격 방향이 확 결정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백의 계-, 계획이 되게 쉬워져요. 자, 백은 이제 뭐 하면 되냐면 룩 씨원에 배치하고 이 씨포로 올라가서 상대 킹과 퀸이 있는 이쪽 퀸 사이드를 노릴 겁니다. 그럼 지금 딱 봐도 백의 공격이 빨라 보입니다. 흑이 많이 전진이 된 것처럼 보이지만 아직 백의 킹 사이드에는 약점이 하나도 없고, 어차피 밀고 올라가도 나이트 도망가서 이렇게 올라가면 지금 씨파이브 잡으면서 이제 퀸 사이드 공격이 빨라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캐슬링 아예 결정을 안 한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에프식스로 바로 브레이크를 합니다. 그러니까 양쪽의 가능성을 모두 다 두고 지금 퀸 사이드와 킹 사이드 모두 양쪽을 다 지금 압박을 해주고 있죠. 자, 에프식스로 올라갔고, 자, 폰이 교환되는데, 자, 그래서 피로우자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갑니다. 자, 곧장 잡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이트를 지식스로 옮겨버려요. 자, 나이트가 지식스로 이동했고, 자, 이거는 이렇게 잡게 되면은 이제 백의 나이트가 이파이브로 올라오는 요런 그 걱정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얘는 잡지 않고, 아, 이건 나중에라도 잡을 수 있다. 그리고 나이트가 이제 뭐 에프포라든지 이동할 수 있고, 다른 폰이 이제 전진하면서 이 경기를 잡아가겠다는 생각이겠죠. 이제 비숍이 또 이제 디식스로 와줄 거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웨슬리 소가 기회를 포착합니다.
어? 너 킹 가운데 있어? 그럼 내 폰도 안 잡어? 어? 그러면 내가 주도권을 잡을 거야. 자, 어떻게 잡냐면 바로 씨포로 올라가면서 중앙을 부시죠. 자, 중앙을 왜 부시느냐? 이 타이밍이 중요한데, 자, 흑의 킹이 중앙에 있으니까, 얘가 가운데 있으니까 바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는 이걸 잡고 뭐 하느라 이제 시간이 걸릴 거거든요. 반면에 백의 기물들은 전개가 끝났죠. 그러니까 지금 캐슬링이 돼 있으니까 룩의 전개들도 쉽고, 그리고 이제 기물들도 앞에 나와 있죠. 반면에 흑은 룩도 연결이 안 돼 있고, 그다음에 비숍도 이제 전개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좋은 타이밍에 지금 밀고 올라간 거예요. 자, 비숍 전개하면서 일단은 어, 그 전개 따라가고 이제 빨리 뭐 캐슬링이라든지 아니면 킹을 좀 안전하게 만들 생각을 하고 있죠. 자, 폰을 교환을 했고요. 자, 여기서 이제 C폰으로 잡게 되면은 뒤처진 폰도 갖고 이제 C열에서 공격을 받게 되니까, 자, 이 폰으로 잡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가 이제 중요하죠. 여기서 웨슬리 소가 정말 멋진 전술을 찾거든요. 저는 처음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돼? 진짜 뭔가 그 <laughs> 영화 엽문에서 나오는 영춘권 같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기술을 <laughs> 사용을 하는데, 자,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백한테 전술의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도 이 수가 최선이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정확한 수란 뜻이죠. 자, 그 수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답을 알려드리면 비숍이 디쓰리로 가요. 자, 얘가 여기 왜 왔느냐? 상대 비숍과 그 뒤에 있는 나이트를 공격하기 위함이거든요. 자, 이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문제는 상대 비숍한테 공짜로 잡히는 칸이죠. 자, 그러면 이제 흑은 뭐 하겠어요? 당연히 비숍이 도망가면 뒤에 있는 나이트가 잡히니까 비숍을 잡습니다. 자, 근데 이제 숨겨지는 의도가 나오죠. 자, 뭐냐면 이 비숍을 이제 잡, 잡을 건데 어떻게 잡냐면 이 앞에 있는 비숍을 버릴, 버립니다. 어떻게 버리냐면 상대 폰을 잡으면서 퀸에 대한 공격이 들어가죠. 자, 이미 비숍을 잃었지만 상대 퀸에 대한 공격이 들어갔으니까 이게 훨씬 더 강한 위협이죠. 그러니까 이 밝은색 비숍은 도망가거나 룩을 잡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자, 그럼 얘 잡아야 되는데 나이트가 지켜주니까 퀸으로는 또 못 잡죠. 그럼 룩으로 잡는데 그러면 백은 이 비숍을 회수합니다. 근데 정산을 해보면 지금 비숍을 두 개 내줬고 백은, 흑은 하나만 내줬으니까 여전히 흑이 앞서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 있는 나이트가 동시에 공격을 받아버리죠. 그리고 룩도 나이트한테 걸려 있어요. 자, 뭐가 더 중요한가 보면은 어, 이 나이트를 잃는 게 일단 산술적으로 봐도 삼 점을 뺏기는 거니까 더 나쁘고, 그리고 룩을 뺏기는 거는 어차피 나이트를 회수할 거니까 오 빼기 삼이니까 이 점을 뺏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건 킹의 안전이죠. 이 나이트를 뺏기면 이제 킹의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아까 안 잡은 요 폰이 점점 위험해질 거예요. 그래서 나이트를 지키러 킹을 움직이죠. 자, 그러니까 이제 웨슬리 소가 룩을 잡으면서 일단 기물 회복을 합니다. 자, 그럼 좀 정산을 해보면, 자, 백이 룩을 가졌고 흑은 나이트와 비숍을 가진 상황이에요. 근데 아까 전에 폰을 하나 땄기 때문에 기물 상황에서는 일단 육 대 육이 맞춰졌고, 아까 흑이 요 폰을 안 잡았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백이 폰이 하나 많고 오히려 기물 상황에서는 일 점이 더 많은 상황입니다. 자, 근데 이제 룩을 어떻게 쓰느냐가 관건이 되겠죠. 자, 그리고 저는 이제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 그 영춘권 얘기를 했잖아요. 그 영화 엽문 보면은 그러니까 굉장히 인상, 인상적인 장면이 영춘권이 막 상대를 막 그 계속 때립니다. 그러니까 연타를 계속 집어넣거든요. 그러니까 강한 공격도 강한 공격인데 연타를 공격해서 이제 상대를 막 무너뜨리는 이제 그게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웨슬리 소가 영춘권을 사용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상대를 계속 때려요. 그러니까 주도권을 가지고 있을 때는 상대를 계속 몰아붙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상대한테 기회를 주면 안 돼요. 자, 여기서 백이 상대한테 기회를, 예를 들면 뭐 이제 한 수 쉬어간다고, 아, 나 백 랭크 지켜야지 넘어가게 되면 흑의 기물들이 요폰 회수하죠. 그러면 이제 나이트와 비숍이 전진 배치 되면서 이제 룩도 중앙으로 올 겁니다. 자, 이러면 상대한테 기회가 넘어가면서 수비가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상대를 계속 공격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상대를 계속 묶어두고 상대를 계속 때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강하든 세든 한 방에 넘어뜨리는 게 아니라 계속 연타를 넣어줘야 되거든요. 자, 그걸 같이 한번 볼게요. 자, 퀸이 에프 파이브로 와서 나이트를 때립니다. 자, 지금은 요 폰을 잡고 있을 시간이 없죠. 왜냐면 나이트 체크가 이 파이브에 들어가면, 자, 뭐로 잡든 간에 잡고 나면은 이제 폰이 올라와서 핀에 걸리고 기물이 또 잡힙니다. 자, 이러면 백이 결국 룩이 하나가 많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싸움이 안 되고, 자, 그러면 이거 잡을 수가 없으니까 퀸이 뒤쪽으로 밀려갑니다. 자, 그러니까 다음 수 이제 연타 집어넣죠. 룩이 이 원까지 오면서 어, 나 그러면은 이 식스로 들어갈 거야. 자, 근데 흑이 이거를 막을 수 있는 마땅한 방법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 룩으로 이렇게 막아서 어, 룩 교환하면 되는 게 아닌가요? 문제는 룩이 교환하고 그 다음 룩이 하나 더 와요. 나이트가 지켜주죠. 자, 이러면은 이 식스로 퀸이 침투하는 걸 막을 수가 없어요. 자, 이거 허용하면 비숍 떨어지는 건 순식간이고요. 이제 이 통과한 폰이 앞으로 계속 밀고 갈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걸 지금 룩으로 막을 수는 없고, 자, 나이트가 뒤로 빠지면서 일단 수비를 했어요. 자, 근데 제가 아까 그 연타에 대한 부분을 강조드렸죠. 계속 밀고 상대를 압박을 해줘야 돼요. 자, 어떻게 들어가냐면 룩이 이 세븐으로 갑니다. 체크 들어갔고요. 비숍한테 잡히는 칸인데 지금 그것보다 상대한테 주도권을 내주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 상대한테 기회를 주지 않는 거예요. 자, 이러면 비숍으로 잡았을 때 폰으로 잡으면서 체크. 자, 킹이 폰을 잡지만 룩이 따라오면서 체크. 자, 연타가 마치 영춘권처럼 지금 막 엄청나게 들어가고 있어요. 자, 킹이 일단은 피했고, 근데 여기서도 이제 멈추지 않습니다. 나이트가 이 파이브로 가면서 지금 어, 에프 세븐 칸에 포크 위협을 만들죠. 자, 근데 하나 짚어드리면 흑이 이 나이트를 잡을 수가 없어요. 이걸 잡게 되면은 퀸한테 나이트 잡히고 저 멀리 있는 룩이 죽죠. 룩이 죽고 나면은 이미 뭐 기물에서도 앞서고 킹의 안전 부분에서도 이거는 백이 무조건 이긴 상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데, 자, 룩이 내려오면서 나이트 오더라도 내가 희생하겠다. 그러면 나이트 두 개 대 룩 싸움이니까 어, 기물에선 괜찮아. 자, 근데 웨슬리 소가 거기서도 놔주지 않죠. 자, 그냥 이 나이트를 잡아버립니다. 잡고 나면 이제 이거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마땅한 수가 없어요. 보시면은 흑이 킹으로 잡을 수는 없죠. 퀸이 있으니까. 자, 그렇다고 나이트로 잡게 되면 저 멀리 있는 룩이 잡히죠. 자, 이것도 안 되고. 자, 그러면 흑이 시도해 볼 수 있는 게 룩이 이 세븐으로 오는 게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실패합니다. 자, 이 의도도 뭐냐면 어차피 나이트가 하나 많았으니까 나이트 그냥 내주고 내가 이 공격만 막는다, 이제 그런 생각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룩이 교환되고 나서 그 다음에 이 퀸이 나이트를 잡으면, 아, 한 가지 짚어드리면 나이트를 못 잡아요. 그러면 이제 백 랭크에서 체크메이트 당하고 오히려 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퀸으로 잡을 건데 이제 핀에 걸렸고 퀸이 못 떠나죠. 그러면 흑이 나이트를 잡으면서 자, 기물 상황을 맞춰줘요. 근데 이 퀸이 교환되고 나면 이거는 백이 이긴 폰 엔딩이에요. 그냥 이긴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그랜드마스터 레벨에서 이걸 못 이긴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삼 대 삼 폰 지금 우위가 똑같고 퀸 사이드 쪽에서 이쪽 킹 사이드에서 삼 대 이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통과한 폰이 하나 나올 거예요. 자, 이러면은 백이 무조건 이깁니다. 그러니까 시간은 끌 수 있겠으나 진다는 거를 어, 바꿀 수는 없어요. 그래서 피로우자 선수가 여기서 그냥 빠른 죽음을 선택하죠. 자, 퀸으로 나이트를 잡았고 이제 퀸이 이 파이브로 오면서 체크메이트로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를 살펴봤는데, 아, 웨슬리 소의 그 영춘권이 갑자기 터져 나오면서 일단은 <laughs> 피로우자를 완전히 제압을 해버렸습니다. 자, 경기 결과 잠깐 좀 보여드리면, 어, 칼슨은 다시 한번 아로니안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 대 영의 스코어로 자, 사 강에 올라갔고, 어, 히카루가 아쉽게도 이안 네폼니아치한테 지면서 자, 칼슨과의 매치업이 성사가 되지 못했습니다. 아, 이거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쉽네요. 두 선수가 만났어야 이제 본클라우드도 시전하고 했을 텐데 굉장히 좀 아쉽기도 했고요. 자, 웨슬리 소가 첫째 날에 이어서 둘째 날에도 이 점 오 대 영 점 오로 어, 피로우자를 잡아내면서 자, 사 강에 올라갔고, 어, 지난 대회 우승자죠. 어, 웨슬리 소가. 그래서 칼슨과의 결승전 매치가 또 성사가 되는지, 자, 그것도 굉장히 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아니시 기리가 요즘 기세가 무서워요. 아, 지난번 그 타타스틸에서도 그렇고 요즘에 뭔가 각성한 느낌이 들거든요. 아니시 기리가. 그러니까 이 선수가 세계 정상에서 꽤 활약은 했지만 나이가 되게 어려요. 지금 아직도 이십 대 중반이거든요. 그래서 아니시 기리가 엠비엘을 잡아내면서 사 강에 올라서 사실 칼슨과의 네폼니아치 매치도 기대가 되지만 웨슬리 소와 아니시 기리 여기서도 어, 기리가 뭔가 좀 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감을 갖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사 강 대회 또 내일부터 있으니까 또 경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체스 컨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또 만나요.